안녕하세요, 신나입니다. 신나영의 신나는 영어, 배워볼까요? 아, 얘는 또 약속을 취소해. 이렇게 약속을 잡아놓고 취소하는 사람 꼭한 명씩은 있죠. 약속을 잘 어기는 사람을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까요? Flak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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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aky. 이 표현을 직역하면 쉽게 깨지는인데요. 정해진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모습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항상 말로만 만나자 해놓고 그때 돼서 안 된다는 사람들. 다른 일이 생겨서 약속을 취소하는 사람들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서 Feel free to invite him, but I doubt he'll come. He's very flaky. 그 사람 초대하고 싶으면 초대해. 근데 아마 안올 거야. I'm sorry for being flaky. I've been so busy with work the past few weeks. 약속 계속 취소해서 미안해. 일 때문에 지난 몇주 정말 바빴어. She's so flaky. She already canceled on me five times in a row. 그 사람은 언제나 만나자 해놓고 말을 바꿔고 다섯 번이나 연이어 취소했어. Flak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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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aky. flaky. 오늘은 flaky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채를 팔로하는 거 잊지 마시고 궁금한거나 질문 있으면 꼭피티해주세요 Hey everyone, I'm Na Young. Thanks for tuning in. Stay easy and speak easy. Bye.